기획재정부는 16일에 2024년 세법 개정 후속 시행령 개정안을 발표하면서 주식형 TR ETF를 없애라고 이야기했어. TR은 토탈 리턴의 약자로 분배금을 투자자들에게 나누지 않고 곧 바로 재투자를 해서 불필요한 배당소득세를 유보하고 복리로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이었어. 그런데 기재부는 이런 상품이 조세 형평에 맞지 않는다며 운용할 수 없게 한 거야. 자산운용사들은 앞으로 해외 주식형 TR ETF의 신규 출시는 불가능하고 기존에 상장된 해외 주식형 TR ETF의 경우 오는 7월 1일부터 운용 방식을 변경해야 해. 복리 효과를 노려 TR ETF를 투자했던 수많은 투자자들은 기대했던 만큼의 수익을 얻기가 힘들어진 거지. 자산운용사들도 최근 분배금 재투자로 인기몰이를 했던 TR 상품을 더 이상 운용하지 못해서 불만의 목소리를 내고 있어. 과연 어떤 식으로 변경될지 올해 7월이 되면 알 수 있겠지? 그때까지는 TR 투자 열심히 해보자고. 그럼 또 유익한 경제 소식으로 돌아올게. 올라운드 재테크 구독하고 부자 되자.